재판상 이혼으로 가서 좀 빠르게 저-, 정리하고 싶다라고 하면 조정이혼을 신청하시게 되는데, 그러면은 두 달 만에 이혼을 하고 별도의 숙려기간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이혼 방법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봄의 대표 변호사 정현주.
법률사무소 봄 대표 변호사 이완수입니다. 이혼 소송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시간이잖아요.
네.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
네, 네.
보통 이혼 소송이 오래 걸린다고들 하죠.
네.
그렇게 오래 걸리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오래 걸릴 경우에는 도대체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먼저 가장 빠른 이혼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혼은 일단 협의이혼이 아니면은 이제 재판상 이혼으로 나눌 수가 있잖아요. 근데 협의이혼 같은 경우에는 숙려기간이라는 게 있어서 만약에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삼 개월 동안 숙려기간을 무조건 거쳐야 되는데, 만약에 미성년 자녀가 없다라고 하면은 일 개월이기 때문에 협의가 되면 협의이혼이 제일 빠르고요.
아, 음,
그 만약에, 어, 재판상 이혼으로 가서 좀 빠르게 저-, 정리하고 싶다라고 하면 조정이혼을 신청하시게 되는데, 조정이혼은 보통 합의가 된 상태에서 이혼 조정을 신청하면 한 두 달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그러면은 두 달 만에 이혼을 하고 별도의 숙려기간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이혼 방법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그날 바로 이혼이 되는 건가요?
네, 이혼 조정이 성립이 되면 그 날로 일단 이혼이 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조정조서가 며칠 뒤에 나와서 그걸 가지고서 행정적인 절차만, 어, 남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이렇게 빠르게 이혼하는 방법도 있지만, 뭐 소송을 하는 경우에는 정말 막 차일피일 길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그렇게 길어지는 이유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방금 말씀드린 거는 뭐 협의이혼이 됐든 이혼 조정이 됐든 당사자 사이에 어쨌든 의사의 합치가 있는 경우에는 몇 개월 이내로 일단 빨리 끝나게 되는데요.
음,
만약에 당사자 사이에 의사의 합치가 안 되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소송으로 가서 판사님의 판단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혼 과정이 굉장히 길어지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음,
첫 번째는 어, 한쪽에서 이혼을 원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아,
이혼이 이루어지려면은 우선적으로 모든 게 다 합치가 돼야 되잖아요. 가장 우선적으로 합치돼야 되는 게 이혼에 대한 의사인데, 이혼 의사부터가 합치가 안 되어 있으면은 뭐 그 뒤에 따라오는 뭐 양육권이라든지 양육비라든지 재산분할이라든지 이런 것 자체를 아예 논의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한쪽에서 나는 이혼 못 해주겠다 하고 계속 버티게 되면 결국에 법원에서는 한쪽 말만 듣고 이거를 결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가사조사라는 거를 보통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사조사 안에는 부부상담도 들어가 있고요. 이혼을 원하는 쪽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정말로 혼인관계가 파탄에 이르는 상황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판단을 하시게 되는데요. 그 과정 자체가 몇 개월에 걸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길어집니다. 그래서 한쪽에서 이혼을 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어, 일단 이혼 소송이 길어진다.
그리고 이, 이분들은 이제 일단 시간을 막 끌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변론기일도 계속 뒤로 미루고 계속 이제 질질질 끄는 거죠. 그러면 이혼을 원하는 쪽에서 아무리 이거를 빨리 끝내고 싶어도 이쪽에서 그렇게 버티면 사실 답이 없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재산 분할에 다툼이 좀 있는 경우, 만약에 재산 자체가 별로 없다 이러면 어, 나머지 각들은 금방 정리가 됩니다, 사실. 그런데 상대방 재산을 내가 전혀 몰라요. 같은 부부지만 너무 오랫동안 뭐 각자 자산을 관리를 해왔다든지, 그래서 상대방이 정확하게 어떤 재산을 갖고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재산 분할을 하기 위해서는 막 사실조회 같은 거를 한다든지 금융거래 조회 신청 같은 걸 하게 되는데 그것만으로도 막 수개월이 걸리고요.
음,
만약에 어떤 가게 같은 걸 하고 계세요. 음식점 같은 걸 하고 계시는데 그 음식점이라는 게 사실 시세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재산 자체를 나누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이제 감정 절차라는 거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감정도 상, 상당히 오래 걸리죠.
음,
이런 식으로 재산 분할의 다툼이 생기면 그거를 이제 조회하고 또 조회하는 과정에서 또 이상한 수상한 또 무슨 계좌 같은 거를 찾기도 하죠, 저희가.
흐름이, 음, 네네.
그러면 이 수상한 계좌를 가지고 또 조회를 <laughs> 들어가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재산을 막 찾아야 되거나 아니면 뭐 감정 절차라는 게 예, 예정이 되어 있다든지 그러면 그런 절차가 걸리는 시간이라는 게 몇 개월이 그냥 막 날아가기 때문에 어, 이혼 소송이 상당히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음. 이혼 소송이 길어질 수 있다고 하셨는데, 길어진다면 과연 얼마나 생각을 해야 될까요?
네네. 보통 우리가 소송 들어갔다 이러면 한 기본 일 년은 잡고 생각을 합니다.
아,
평범한 그냥 이혼 소송의 경우에는 일 년 정도 생각을 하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재산분할 다툼이 엄청 지리지리하게 계속 간다든지 아니면 한쪽에서 협조적으로 나오지 않고 계속 변론기를 미룬다든지 아니면 저희가 뭐 혼인 파탄 시점 가지고 계속 다툴 때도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사실조회가 여러 번 들어가게 되는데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어, 한 삼 년까지도 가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음.
삼 년은 굉장히 흔한 건 아니고요. <laughs> 아주 길어지면 그 정도까지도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혼소송, 이혼 절차에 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 이혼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또 이혼이 길어질 수 있는 이유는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또 길어진다면 얼마나 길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